안녕하세요. 튜니스트입니다. 오늘 소개할 머플러 튜닝 작업은 포르테 세단 일 점 육 튜니스트 가변 배기 배기 튜닝 제품입니다. 포르테 세단 일 점 육 차량은 배기 튜닝을 정말 많이 하는 차량입니다. 엘포 일 점 육 지디아이 엔에이 엔진이 장착된 차량으로 배기 튜닝을 하면 배기음은 중저음으로 듣기 좋은 강렬한 사운드가 연출이 됩니다. 가변 배기로 제작해 배기음은 두 가지로 연출이 되며 필요에 따라 리모컨으로 배기음을 쉽게 조절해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한 튜닝 배기음 사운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용 소음기와 전용 배기 라인을 제작해 사용하기 때문에 차량에서 낼 수 있는 가장 듣기 좋은 배기음 사운드와 출력 하락 없는 성능 좋은 머플러 튜닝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포르테 세단 일 점 육 튜니스트 가변 배기, 배기 튜닝 작업은 전용 제품을 사용하면 부밍음과 출력 하락과 같은 튜닝 부작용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기본 작업은 엔드 소음기 가변 배기 작업만 진행이 되고 배기음을 좀 더 크게 만들려고 한다면 중간 소음기를 추가 작업을 하면 됩니다. 중간 소음기를 추가 작업을 하시면 배기음은 많이 크게 연출이 됩니다. 엔드만 작업을 해보고 배기음이 작다고 판단이 되면 중간 소음기를 추가 작업을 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배기 튜닝을 통해 강렬한 배기음 사운드와 다이나믹한 주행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배기 튜닝은 중복 투자 없는 튜니스트가 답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튜니스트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I'll take a fat loss just to learn all that's in it. I'm taking snapshots.